안녕하세요. 저희는 광주대학교 AI소프트웨어학과에 재학 중인 22학번 김도혁.
이자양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에서는 학과 브이로그에 학과 소개 영상을 더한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예비 신입생 여러분들을 미리 환영합니다.
지금 현재 1학년으로 구성되어 있는 창업 동아리 NGN 동아리입니다. 저희 부원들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AI 소프트웨어학과에 재학 중인 22학번 김주영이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AI 소프트웨어학과에 재학 중인 22학번 이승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네 자리하고 여기 네 자리하고 discussion 시키고 여기 네 자리하고 여기 네 자리하고 discussion 시켜가지고 모두 1이면 1이 돼요. 아니면 이제 0이야. 그렇지 않아. 그래서 또 다시.
여기는 현장 미러형 공용 교육 실습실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저희는 간단하게 AI 랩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수업을 받을 때 조명은 이런 조명을 쓰지만 저희가 이제 좀 더 간지나게 조명을 바꾸자면 이렇게 분위기 있는 조명으로 바꿔서 수업을 들을 수도 있는 강의실입니다.
이 강의실의 장점은 저희 강의실이 넓은 대신에 <clears throat> 빔 프로젝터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어느 방향에서나 학생들이 보이지 않는 곳이 없게 수업을 잘 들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상황을 제한하는 기능이 들어있긴 해요. 서보 로직 자체가. 그래서 뭐 delay 없이도 해도 망가지진 않는데, 그래도 당연히 이제 그 돌아가는 것들을 보기 위해서는 delay를 줘야겠죠. Delay는 이제 15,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I소프트웨어학과 19학번 이예나.
19학번 이정훈입니다. 선후배가 같이 모여서 스터디를 할 수 있는 스터디룸이 있어서 질의응답을 통해서 공부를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스터디룸이 두 개예요. 하나는 저희 같은 고학년들 위한 기사 자격증 준비 스터디실 하나랑 또 하나는 이제 모든 학년이 다 같이 쓸 수 있는 스터디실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는 선후배 간의 질의응답도 하고 모르는 거 물어보면서 코딩 실력도 향상시킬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세미 프로젝트도 많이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더 전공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또 지원금도 나오니까 재료도 마음껏 살 수 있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광주대 예비 신입생 여러분, 수능 잘 보시고 내년에 AI 소프트웨어학과에서 만나요.
내년에 AI 소프트웨어학과에서 만나요.